자, 오늘은 오케이 없이, 어?
네.
오케이 없이 피지에이 룰대로 하십시오. 피지에이 룰대로. 오늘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골프.
뭐, divot은 그냥 말 안 하고 그냥 조금씩.
어, 그거는 저기 인치, 인치 드롭.
네.
자, 인치 드롭은 페어웨이에서만 가능한 겁니다. 러프는 안 됩니다. 자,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골프.
아우, 진짜.
미녀와 둘이 내기도 없고 집중도 없고 오로지 재밌는 골프를 위해서.
샷.
갑시다. 오, 뽕샷! Good shot. 뽕샷의 good shot을 보여주는. <laughs> 야. 파파이브 이백십 미터. Two on 가능할 것 같습니다. 가능만 할 것 같습니다. 가능만.
와, nice 버디.
너야 버디입니다. 너야 버디. 야, 이걸 또 이렇게 타냐.
Nice 버디.
아, 버디. 첫 버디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빨리 넣어. 빨리 넣어. 아이고야. 아유. 어르신께서 아이고야 그러잖아. 얼마 안타까웠으면. 아이고야. <laughs>
살살 치셔야지.
살, 살살 치래잖아. <laughs> 나이스.
살살 치셔야 들어가지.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좋은 팁 주셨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세게 치면 안 들어가지.
세다.
와와와와와와와.
Nice.
나이스입니다.
샷. 와. 어, 안 떴어. 어, 어. Nice.
Good shot. 오. Nice.
샷! 괜찮아요. 아, 세서 안 들어가.
Nice 파.
이백 미터밖에 안 되는 파포. 한번 여기 예전, 어, 예전에 이글했던 곳인데, 자, 다시 한번 유틸로 공략해 보겠습니다. 아팀에서 이러길래 저도 해봤습니다. <laughs> Good shot! 야! 야야야!
Nice.
Nice! 오! 오잘공. Good shot!
와.
요!
볼 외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
Nice! 오케이. <laughs>
볼. Good shot. 아우. 왼쪽으로.
위험했습니다. 위험했어. 십오 미터 정도 되는데, 이런 거는 요 앞에 저기니까 이런 거는 퍼터로, 이게 원래 퍼터 하던 식으로 하면은 저항이 있으니까 이게 이게 다리를 모아서 어프로치식으로 톡 손목으로 톡톡 때려주는 게 좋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그냥 해도 되겠다. 너무 여기 앞에가 없어서 저항이 없을 것 같아요. 앞에 그냥 어깨 퍼팅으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 세다. 엄마나 미쳤다.
아, 잘 봤는데, 라이. 아.
아, 그 탭 펌프 딱 끊기니까 남 탓, 남 탓. 아,
Nice.
이 티 박스 여기 별로다, 그죠? 그 티 꽂을 때 항상 이, 내 꼽는 주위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 봐봐.
다리.
주위가 이 꼽는데 주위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이게 어디에 있을 때 여기가 평편한 데가 좋아. 이런 데 막 잘못하고 이런 데 놓고 그러면 안 된다고.
예.
Good shot!
Good shot.
오빠 good shot!
아, 이거 택도 없다. 이거 큰일 났다.
약하다. 나도 약했어. 때려 쳤는데.
어.
마무리. 야, 여기서 못 일어난다, 씨.
Good shot. 야,
야, 야, 야, 세다, 세! 아.
Nice.
음. 파만하고 가지요.
Good shot. 어, 핀, 팔. 오.
Good shot! 오, 붙었다! 탄도도 좋고. 오, nice! 오, good shot! 오, 코킹, 코킹 들어가고 나서 엄청 좋아진다. 그 바닥에.
오, 오! 오, 오. Nice!
오. 오. 자, 조금, 또 코킹 늦었다, 코킹. 거기도 오른쪽.
야.
올라가. 거리 이백사십, 이백오십 정도 된데, 한 이백삼십 미터 날라놓은 것 같은데, 이백삼십 미터. 아이고, 짧다.
Nice!
아우!
아우!
아우.
불어, 불어! 여보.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앞에서.
아, 이게 저, 저것 때문에 그렇다고, 나.
네네.
진짜야. 나 저것 때문에 너무 신경 쓰여.
전반전 끝났습니다.
어, 와우, nice 버디.
오!
Nice 버디.
감사합니다.
다음 들어가요.
감사합니다. Good shot.
Good shot.
샷. 야, good shot.
나갔어?
오, 붙은 것 같습니다. 오.
Nice.
아유, 이것도 많이.
Nice.
Nice.
오, 왜 그게 오빠 버디 펫이야?
감사합니다. 버디입니다. <laughs> 버디잖아.
세 번에 어?
파파이브야, 여기. 파파이브야.
아, 파파이브요?
응.
오. 응? 진짜?
파파이브야?
아, 맞네, 맞네.
파파이브라고, 여기. 짧은 파파이브지. 갖다 붙여야 들어가는 거야.
Nice!
Nice. 아, 감사합니다. 아, 들어가면 사이클 버디 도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백 일. 오, good shot.
어우, 씨, 어디로 가는 거지?
왜, 왜, 왜?
오, good shot!
좋다.
Shot, 좋다. 피나이. 오!
오. 자, 일단 갖다 붙여놓고 사이클. 오. 에휴. 사이클 버디는 다음에.
Good shot! 오, nice. 센터.
오, good shot.
Wow.
원래 이렇게 뒤에 있으면 안 되는데.
Good shot.
<laughs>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야.
Nice.
파파이브 백육 미터.
좋다.
Nice, nice.
좋다. 좋다. 어. 자, 다 버디의 이글 펫.
스톱. 아, 들어갔다.
아, 첫 버디 다음에
Nice 파.
nice 파. 아, 감사합니다. <laughs> 버디.
Nice birdie.
이게 무슨 너무 짧아서 버디라고 하기. Nice. Nice 파. 자.
를 통해 앞팀 위치를 확인한 후 티샷.
아우, 야. 어, 야야야, 글로 가면 안 되는데. Good shot. Wow, 좀 미쳤다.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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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위험하다.
샷. 약간 오른쪽.
이건 위험하다. 어, 찾을 순 있겠어.
굳이 또 나 쫓아와. <laughs> 오케이.
Good shot. 오른쪽. 어, 약간 위험해요. 아이고. 아, 약간. 우와, nice.
어우, 씨.
Nice birdie.
아, 바로 막았어.
Nice 파. Good shot. 최단 거리.
원래 여성분들 티박스 저 앞쪽에 있는데 따로
어?
어? 내려왔어?
저기 또 막창이야?
막창 가면 있을 거예요. 원래 여기로 넘겨 치시는 게 아니라 여기 남성분들은 짧게 잡고 저기 아이피 쪽으로 치시는 거예요. 저쪽은 페어웨이가 거의,
더 봐야 되네. 그러면 저쪽 나무 때문에 못 치는 거니까 결론은.
네, 원래는 그렇게 치라고 만든 홀이 아니긴 해요.
아.
잘라가라고 만든 홀이라서.
자, 여기는 드롭 할 데가 없어서 카트 떠있는데 드롭 할 데가 없어서 그냥 이거 쳐야 됩니다 지금. 아, 맨 땅 찍어 치면 절대 안 되는.
Nice contact. 어, 공만 맨땅입니다. 맨땅. 이런 데는 공만 contact을 잘 하셔야 돼요, 진짜. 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버디? 버디? Nice 버디.
이 어려운 라인을.
이 와중에 어디야?
버디. 어우, 컸습니다. 컸어 그냥. 아, 백핀인 걸 생각을 못하고 뒷바람에. 이야, 아휴, 많이 먹네. 에이, 여기서 또 보기하네. 참.
Wow, good shot.
분노의 샷이다.
잘했어. 뭔데, 뭔데?
Good shot. Good shot. 오,
Nice.
오, 좋아. 오.
오!
음.
오, 이거.
아유, 아깝습니다. 화가 난 퍼터. 거꾸로 넣는 건 화가 난 퍼터. 거꾸로 넣는 거는 화가 난 퍼터. Nice!
아, nice.
요, 마지막 홀에 넣는 건,
파, nice 파.
Nice 파.
오, 아, 바로.
와, 좋아, 좋아.
어?
Nice.
Nice.
감사합니다. 오, nice 파. 자, 마지막.
고생하셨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 자, 오늘 정말 재밌는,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두 자매와의 골프. 내기도 없고,
여보, 여보. 우리 여기 뒤 배경으로 한 번만 찍자.
내, 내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이 재미난 골프.
셋이. 아우.
감사합니다. 싱글 골퍼가 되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